네, 안녕하세요. 빌사남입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퇴폐업소 명도했던 어, 썰을 좀 풀 건데 한 십삼 년 전쯤이에요. 어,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처음 이 일을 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. 임차인이 건물 내부를 못 들어오겠어요. 건물 앞에 커피숍에서 만나자 라고 해서 좀 되게 좀 의심이 많이 갔습니다. 네, 그러다가 갑자기 건물주한테 통지서가 날라왔어요. 어, 강남구청에서 지금 퇴폐업소로 적발됐다. 이 임차인을 내보내지 않으면 과태료를 부과하겠다라는 그런 통지서가 날라왔습니다. 그때 당시 건물주가 해외에 있었거든요. 카톡으로 연락이 와서 이제 어떡하냐 라고 해서 제가 그 임차인을 만나러 갔습니다. 연락드린 다음에 만나러 갔는데, 일단은 제가 사실 키가 백칠십, 아니, 공개, <laughs> 제가 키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, 어, 그분 같은 경우에는 키가 굉장히 컸어요. 한 거의 진짜 느낌상은 한 백팔십 후반, 거의 백구십 가까이 됐고, 그리고 그날 굉장히 추운 날이었는데 나시를 입고 왔어요. 네, 나시를 입고 오고 여기 팔뚝에 문신이 되게 크게 있으시더라고요. 네, 저를 만나서 첫 마디가 너 죽고 싶냐 했어요. 어, 너 죽고 싶냐. 내가 권리금 사천만 원 주고 한, 들어왔는데 너가 뭔데 나가라 말아야 하냐. 그 자리에서 정말 욕이라는 욕은 다 먹었습니다. 건물주한테 똑바로 얘기해라. 네, 난 절대 나갈 생각이 없다. 네, 이런 식으로 거의 협박을 엄청 듣고 이제 헤어진 다음에 이거를 내보내지 않으면 건물주한테 과태료를 부과하기 때문에 계속 이제 내용 증명을 좀 보낼 수밖에 없었어요. 내용 증명을 보낼 때마다 전화 와서 야이 땡땡아 너 뭐, 어? 너 진짜 너 가만 안 두겠다라고 이제 계속 하고, 그 심지어는 새벽에 진짜 문자로 어떻게 했냐면 너 칼 맞아봤냐고 문자가 왔어요. 새벽에, 새벽 한 한두 시쯤에. 네. 그래서 진짜 제가 뭐 지금은 이렇게 좀 뭐 웃으면서도 <laughs> 얘기하고 하지만 그때 당시 이십 대 초반이었는데 일한 지 이제 얼마 안 됐을 때, 그때는 정말 너무 하루하루가 힘들었고 어디 갈 때마다 막 이렇게 주변을 살피면서 다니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그렇게 되게 좀 한 삼 개월 정도 그렇게 좀 있다가 마지막 이제 고소장을 보낼 쯤이었어요. 이제 정 안 나간다 그래서 고소장을 보낼 쯤에 갑자기 이제 전화가 와서 일단 욕을 하시고 한번 만나자 라고 해서 거기 안에서 도저히 못 만나겠는 거예요. <laughs> 너무 무서워서. 그래서 거기 앞에 커피숍에 사람 제일 많은 커피숍에 만나자고 했어요. 네. 만나기 전에 뭘 했냐면 건물주분한테 이사 비용 정도는 좀 챙겨주자 라고 해서 건물주를 설득한 다음에 오케이를 받아놓은 상태였어요. 그래서 만나자고 한 다음에 그 커피숍을 갔는데 혼자 안 나오시더라고요. 거의 한 다섯 명 정도, 이렇게 머리 되게 짧으신 분들 다섯 분 정도 같이 와서 얘기를 했죠. 얘기를 하고 임차인을 만나자마자 어, 이사 비용 주겠다라고 하면 그 이상을 얘기합니다. 일단은 제가 너무 건물주의 편이다라고 얘기는 안 하고 그분의 편인 것처럼 얘기를 했어요. 아, 이거 사장님 소송하시면 이게 어찌됐든 불법적인 요소기 때문에 무조건 소송해서 진다. 예, 소송해서 지는 거 플러스 뭐 변호사비 그리고 기타 비용들 다 합치면 손해가 너무 심하다. 그 임차인을 생각하면서 좀 많이 얘기해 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건물주한테 이사 비용 정도는 얘기해 보겠다. 그게 한 삼백만 원 정도였거든요. 이사 비용 받고 나가는 게 지금 사장님한테는 최선의 선택인 것 같다. 진짜 진심으로 말씀드리니까 아, 그럼 생각해 보겠다 라고 하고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아, 그럼 그렇게 하겠다. 건물주한테 지금 대신 확답을 얻어달라. 뭐 이미 다 허락을 받았으니까. <laughs> 예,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어, 얘기하니까 이제 오케이 되, 되겠다 그래서 그 삼백만 원 주고 이제 내보냈습니다. 좀 저한테는 좀 되게 무서운 일이었고 그런 일이긴 했지만 좀, 좀 되게 큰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처럼 임차인을 명도한다라는 거는 굉장히 좀 쉽지 않은 일이기도 해요. 물론 이제 쉽게 나갈 수도 있지만, 예, 그리고 특히 주택보다는 상가 같은 경우가 되게 좀 내부 이렇게 명도하기가 좀 어렵거든요. 네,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임차인을 명도하실 생각이라고 하면 최초 계약일, 어, 최초 계약일을 확인하신 다음에 갱신요구권이 어느 정도 있는지, 지금 판례 중에 갱신요구권 이후에 이제 내보내도 뭐 권리금을 인정해줘야 된다는 그런 판례도 있어요. 제가 봤을 때 제일 괜찮은 명도는 내용증명 한 번 안 보내고 잘 협의해서 이렇게 내보내는 명도가 저는 제일 좋은 명도라고 생각하거든요. 여러분들이 좀 명도할 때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신경 써가지고 잘 협의해서 명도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어 이렇게 좀 임차인 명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. 퇴폐업소를 명도한 게 이십 대 초반이었고 되게 무섭기도 하고 그랬지만 그걸로 인해서 좀 더 배우는 게 많고 좀 더 되게 단단해진 그런 요소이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명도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